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양은 신실하게 진실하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여 주시는 하나님, 이 아침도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이 소중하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더 소중할 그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우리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노래하고 우리의 허리에 힘을 주어 곧게 서며 우리의 다리에 힘을 주어 힘있게 걸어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만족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비록 가진 것이 없고 또 비록 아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의 입에는 항상 기쁜 입술을 갖게 하시고 내가 눕고 일어나는 곳이 비싼 곳은 아니어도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라도 읊조릴 수 있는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또 어디에 서 있든지 하나님의 도움은 항상 우리를 따르는 우리 사랑하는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필요한 것을 꼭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몸이 병들어 아프고 치료하고 있는 우리의 성도들을 주께서 기억하사 하나님, 이 병을 다스릴 수 있는 힘과 믿음을 주시고 이 병으로부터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강건하게 살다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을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과 그리고 꿈을 주시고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에게 명예와 건강과 사고가 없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직장에 수고하는 자녀들, 일하고자 하는 자녀들에게 귀한 일자리와 그 수고에 따라 먹고 마실 수 있게 하시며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자유하며 어느 곳을 가든지 칭찬을 받으며 그들의 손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부유함이 있게 하여 섬기고도 남음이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마음으로 듣고 또 마음으로 들어 하나님의 말씀이 잘 심기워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어, 제이 장마가 시작됐다는데 어떻게 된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러분 모쪼록 잘 견뎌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떻습니까? 예, 좋습니다. 예, 어제하고 어, 같은 거긴 한데 글자가 다르죠. 어, 어제는 백 년을 어, 사랑하며 살자는 뜻이고요. 어, 오늘은 영원히 어, 합심해서 한 마음으로 맺어 살자라고 하는 뜻이네요. 보니까 자, 연결, 심합, 뭐 그리고 심동인가요? 네, 같은 마음으로, 여러분 사랑으로 같은 마음으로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사야 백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자, 어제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의 어, 가식된 신앙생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 꼬집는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어, 금식을 예로 들어서 말이죠. 금식이라 하면 마음이 아픈 상태, 아, 난 진짜 마음이 아프다, 정말 괴롭다 하는 그러한 어, 오늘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금식으로 나아가는데, 금식하면서 뒤에서 낄낄대고 놀고 마치 악어의 눈물 같은 것이죠. 어, 웃으면서 하나님 앞에서는 아유 하나님 괴롭습니다 그래놓고 뒤에 가갖고는 킥킥대고 웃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적나라하게 드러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금식이 뭔지 아냐, 아, 금식의 본래의 뜻을 하나님께서 드러내고 계십니다. 자, 우리는요, 내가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는 종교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clears throat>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것이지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행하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율법의 본래의 뜻, 예수님께서 늘 말씀하신 게 그것이냐. 율법의 본래의 뜻이 무엇이냐? 너희가 오해하는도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법만 잘 지키면 된다고요. 주일날 열한 시에 딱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우리는 주일날 딱 이렇게 이제, 어, 요즘 뭐 우리 개신교에서도 어, 아직도 이제 보수적이신 교단은 주일날, 어, 이렇게 뭐 군것질이나 뭐 사는 것이나 이런 것도 되게, 어, 절제한다고 하더라고요. 좋은 겁니다. 그런데 그게, 어, 주일날 절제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내가 왜 주일날 사 먹지 말아야 되고 놀지 말아야 되고, 또 가령 내가 주일날 논다면 왜 놀아야 되고, 그걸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내 율법의 본래 뜻은 모르고 그것만 했다고 해서 나의 경건이 하나님 앞에 상달될 거라고 착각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음, 제가 전에도 그런 말씀드렸는데 성찬식 말입니다. 성찬식이 뭡니까? 저는 솔직히 어, 이 성찬식 오히려 천주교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는 것보다. 어, 우리가 하는 방법은, 우리 이제 우리 교단에서 하는 방법은 사람이 적으면은 은혜가 되는데 사람이 많으면 과연 이것을 받는 분들 몇 분이나 이 성찬의 귀한 뜻과 참 애절한 마음으로 받을까? 막 단체로 확 서가지고요. 막 장로님들이 급하게 막 들고 나가서 막 정신없이 농갈라주고 막, 아, 죄송합니다. 나누어주고 막 급하게 먹고 빨리 놔야 되고 막 앞에서 목사님은 뭐 이것은 피다, 이것은 떡이다 하는데 이게 피인지 떡인지 뭐. 그러고도 우리는 성찬식을 했다, 뭐 해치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성찬을 좀 더 은혜롭게 이 성찬의 본래 뜻을 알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곤 하는데요. 모든 부분이 그런 겁니다. 오늘 성경은 특히 금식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는데 이거는 금식뿐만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금식은, 내가 원하는 율법은 다 동일한 겁니다. 금식뿐만이 아니고 모든 신앙생활, 그거의 중심은 뭐냐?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흉악의 결박을 끌어주고 멍에를 벗겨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고. 무슨 얘기입니까? 공의를 세우는 것이죠. 어, 사람 억울하게 해서는 안 되고 억압해서는 안 되고 갑질해서는 안 되고 또 무엇보다 어려운 일을 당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도와주고 가난한 자를 돕고 필요한 것을 공급해주고. 오늘 성경에 재미난 게 <clears throat> 골육지친이 왔는데 어, 도망가는 듯한 내용이 있습니다. 골육지친을 피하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골육지친을 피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 있거든요. 칠 절 말씀입니다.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않으니까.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어, 작은 집이나 또는 뭐 형님 집이나 어, 어느 날 갑자기 오면은 뭘 또 도와달라 그러는가 싶어갖고 이 꼭 골육지친뿐만이 아니라 이웃도 마찬가지죠. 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데 아, 저 피하는 거는 괜찮은데 이렇게까지 얘기해서 아, 저 껄뱅이 또 왔나 이렇게 얘기하는. 음, 물론 이제 이렇게 구걸하시는 분 중에는 상당히 버릇없이 <laughs> 이건 도움을 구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무슨 칼만 안 들었지 강도짓을 하는 건지 구분이 안 갈 때가 있습니다. 뭐 당연하게 돈 주쇼 막 이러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도움이 정말 필요해서 왔는데 어, 내가 숨어버리는 그러한 일들.
자, 이렇게 어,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을 놓치지 않고 선행을 베풀고 억압당하는 자를 도와주고 어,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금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밥을 안 먹는 것이 금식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금식, 예를 들어서 이제 오늘 내가 누군가를 정말 도움 필요한 사람 도와줬다. 그러면 내가 밥을 먹었어도 금식인 겁니다. 누군가가 밥을 오늘 며칠 몇 끼째 못 먹었어요. 아유, 식사 못 하셨습니까? 제가 밥 한 끼 대접하겠습니다 하고 그 사람과 같이 밥을 먹었다면 분명히 밥은 먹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라고 얘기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이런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융통성이 없이 다 요 문자적으로만 밥을 안 먹었다고만 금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이게 오늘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율법의 본래 뜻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되게 쉽게 얘기하죠. 사랑이다. 모든 율법은 사랑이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즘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표독스럽습니까? 힘이 좀 있다고 해서 얼마나 얄궂게 사람들을 괴롭힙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가진 힘을 가지고 힘없는 자들을 억압하지 마십시오. 힘없는 단체를 쥐어 누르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이 짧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별거 안 됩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으면 오늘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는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서 풀어주십니다. 우리가 막아야 돼. 우리가 그래. 당신이나 똑바로 사시오. 당신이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행하십시오. 그러면 오늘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너희가 그렇게 한다면 너희가 오늘 말씀에 여러분이 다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긍휼을 베풀고 진정한 사랑을 베풀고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 아침의 빛같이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고 우리에게 치료를 더하여서 너의 온몸이 건강하고 너의 삶이 건강할 거라 하고 기도의 응답이 있을 거라 하고 흑암 중에도 하나님께서 밝게 주시겠다고 하고 내 영혼을 만족시키고 물댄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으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안 하고 막 맨 떼쓰듯이 막 내가 뭘 해야 하듯이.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병들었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잘못됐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하나님을 개무시합니까?
오늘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 우리 한국교회 지도자들 정신 차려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차치하고 하나님께 나는 물된 동산 갖기를 원하고 나는 낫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원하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기를 원한다라고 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라고 하는 거예요. 언어도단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우리는 다시 잘 들어야 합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가? 정말 내가 사회적 공의, 그리고 사회적 구제, 그리고 가까이 있는 자들에 대한 긍휼, 인자, 하나님이 내게 긍휼과 베푸시는, 긍휼과 인자를 베푸시는 만큼 나도 그렇게 하는지, 예수님께서 나를 어떻게 용서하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용서하는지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너무 정의의 칼을 들고 마치 내가 정의의 사도인 것처럼 너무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셨고, 죄인이었을 때 우리를 기억하셨고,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몰았을 때도 우리를 용서하신 분입니다. 이런 우리가 이단이나 그리고 우상 숭배자들이나 어떤 도덕이 타락한 자들보다 나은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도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우리는 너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원하는 금식보다는 내가 원하는 금식으로 나아가고, 또 하나님께 예배하고 믿음을 가진 자로서 뒤로 돌아서 그늘진 곳에 있는 내 모습을 보면 너무나 부끄럽고 한심한 그러한 모양을 가진 우리들이 아니던가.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이죠. 자, 마음을 견고히 하고 새롭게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진짜 참된 금식을 해보십시다. 선행뿐만이 아니라 내 마음이 먼저 하나님 앞에 아, 죄송합니다. 아, 잘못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는 금식만 하면 복을 받는다는데 내가 너무 하나님 앞에 앞에 것은 버리고 뒤에 것만 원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하십시오. 여러분, 이런 기도로 우리의 몸과 마음, 삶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오늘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있는지, 금식의 문제나 주일의 문제나 예배와 헌신, 그리고 모든 신앙생활들이 정말 나의 유익을 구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가, 나의 즐거움인가 하나님의 즐거움인가 깊이 물어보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단 한 번만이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율법의 중심을 바로잡고 살아. 오늘 말씀에 그렇게 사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축복이 우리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의 가정에 넘치는 축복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